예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상상서울의 한국경제티비 주식창 최영동 고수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시월 삼 주차가 마감이 됐습니다. 어, 이번 주 한 주 대응이 상당히 조금 까다로운 한 주였는데, 이번 한 주를 어떻게 좀 진행을 했고 어떠한 흐름들로 국내 증시가 좀 돌아갔는지에 대해서 어, 이야기를 하고요. 어, 마지막 이제 시월 마지막 주차죠. 예, 사 주차를 좀 준비를 하는 시간을 한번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코스피 지, 코스피 지수는 주간으로는 좀 하락 마감이 됐습니다. 코스피는 주간 하락 마무리가 됐고요. 상대적으로 이제 코스닥 같은 경우는 어, 종목군들에 대한 움직임들이 괜찮게 나온 섹터들이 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순환매가 계속 진행이 됐던 부분들이 좀 있기 때문에 일단은 코스피와는 다르게 상승 마감, 상승 마감을 하는 흐름들이고요. 뭐 지수상으로 놓고 보게 되면 코스피는 마이너스 영 점 삼 정도가 빠졌죠. 마이너스 영 점 삼 퍼센트가 하락 마무리가 됐고, 코스닥 같은 경우는 플러스 영 점 사육 퍼센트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. 어, 양시장이 좀 이렇게 갈렸던 이유들을 좀 보게 되면, 일단은 해외 지수, 특히 이제 다우하고 나스닥 같은 경우는 지금 구월 달에 낙폭을 보여준 이후에, 그러니까 시월 달 초까지겠죠. 시월 초까지 낙폭을 보여준 이후에 어, 기업의 실적 부분들이 우호적으로 좀 전환이 되면서 지금 다우지수 같은 경우는 연중 신고가 갱신을 했고요. 나스닥도 뭐 직전 고점까지 올라가주는 그런 흐름들을 좀 보여줬는데, 국내 지수는 일단은 뭐 기본적으로 디커플링을 좀 보여줬다라는 게 조금은 좀 아쉽지 않나 라는 생각을 좀 가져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뭐 어찌됐든지 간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구월 달에 큰 하락 부분들, 그리고 시월 달 초까지 이어졌던 하락 부분들을 어느 정도 만회하는 흐름들을 좀 보여줬기 때문에 음, 이러한 구간들이 계속 지금 진행이 될지 여부에 대해서 좀 체크를 좀 하셔야 될 것 같고요. 왜 이러한, 예, 국내 지수가 요번 주에 왜 이러한 모습들을 좀 보여줬던 이유들을 좀 보게 되면, 일단은 뭐 첫 번째로는 코스피 십이 개월 퍼입니다. 예, 선행 피이알 자체가, 선행 피이알 자체가 한 십 점 육 배 정도 되는 것 같더라고요. 예, 수준으로 좀 마무리가 된 상황이기 때문에 value에 대한 이제 매력도가 좀 점증이 된 거죠. value에 대한 매력도가 점증이 됐다라는 거. 그 다음 이제 두 번째로 보게 되면 중국의 뭐 석탄이라든지 어, 천연가스의 가격이, 음, 뭐 천연가스에 대한 뭐 이슈가 어느 정도 어, 감소가 됐다라는 거, 완화가 됐다라는 거, 이런 부분들이 뭐 증기적으로는 긍정적인 이슈도 어, 반영이 됐고요. 뭐 그에 따라서 뭐 위안화라든지 어, 원달러 환율 같은 경우 천이백 원까지 진행이 됐었다가 지금 어제 금요일자로 놓고 보게 되면 천백칠십칠 원 정도로 좀 마무리가 됐으니까 뭐 이런 부분들은 어, 환율 시장에서도 아마 체크를 하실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. 음, 다만 어, 앞서서 제가 말씀드렸듯이 다우지수와 나스닥 지수와는 좀 다르게 지금 보시게 되면은 나스닥 같은 경우는 구월달 일 차적인 급락을 보여주기 이전까지 가격대가 지금 올라온 상황이고요. 지금 다우지수 같은 경우는 사실은 보시게 되면은 팔월달에 대한 고점 자체를 강하게 돌파를 시켰다, 어, 돌파를 시켰거든요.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인데 국내 지수는 왜 이렇게 어, 지난주, 그러니까 요번 주 한 주 동안에 해외 증시와는 다르게 이러한 모습들을 좀 보여줬냐라고 고민에 고민에 <laughs> 고민을 한 끝에 내린 결론은 일단은 뭐 기본적으로 중국입니다. 네, 중국. 우리나라는 이제 중국 지수를 좀 따라가는 상황인 것 같은데 중국 삼 분기 경제 성장률이 좀 둔화가 됐죠. 성장률 둔화. 그 다음에 또 보실 수 있는 부분들이 일단은 뭐 인민은행이 엘피알 동결을 발표를 했기 때문에 유동성 공급이 다소 좀 불안정하다라는 것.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제 아이엠에프에서 아시아 증시, 그러니까 아시아 태평양 경제 성장률 자체를 경제 성장률 자체를 좀 하향 조정을 했습니다. 그러니까 이러한 부분들이 어, 우리나라에까지 좀 영향을 좀 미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고, 그에 따라서 외국인이라든지 기관들 같은 경우 일단은 뭐 국내 증시를 좀 살 수 있을 만한 환경 자체가 만들어지지 않았다는 얘기죠. 뭐 그에 따라서 큰 수급 유입이 좀 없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어, 그 다음에 이제 십일월 달에 있을 어, 에프오엠씨 불확실성 등이 좀 영향을 미쳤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미국의 기업 실적 자체가 워낙 좋았던 부분들이 좀 있는데 그 부분들은 사실은 그러니까 매크로적인 지표들이 아니잖아요. 매크로적인 지표들이 좀 아니다 보니까 국내 증시에 대한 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기에는 좀 다소 좀 약화가 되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. 자, 그 다음에 미국 쪽 흐름들을 좀 보셔야 될 것 같은데, 뭐 미국은 뭐 말할 게 없어요. 너무 좋아요. 네, 너무 좋습니다, 지금. 뭐 물론 이제 뭐 전체적으로 뭐 정책이라든지 아니면 유동성 공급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나와서 어, 글로벌 증시에 좋은 영향들을 좀 미쳤으면은 뭐 더없이 좋았겠지만, 뭐 어찌됐든지 간에 다우지수라든지 나스닥 같은 경우는 지금 발표해주고 있는 기업에 대한 실적 자체가 지금 팔십 퍼센트 이상이 지금 어닝 서프라이즈거든요. 뭐 그러다 보니까 뭐 상당 부분 뭐 미국 증시는 생각외로 굉장히 좀 좋은 흐름들을 좀 보여주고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. 일단은 뭐 기본적으로 인플레에 대한, 어, 해외 증시죠. 네, 해외 증시. 일단 뉴욕을 좀 보게 되면 뉴욕이라고 적겠습니다. 일단은 뭐 인플레에 대한 우려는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. 지속이 되고 있음에도 있음에도 기업의 호실적이 진행되면서 어, 지수를 좀 끌어올리는 양상, 끌어올리는 양상으로, 양상으로 좀 진행이 되고 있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어, 그 다음에 어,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, 우려 부분들이 사실은 원자재 가격이거든요. 어, 특히 이제 북반구에서 진행되고 있는 뭐 에너지, 에너지에 대한 소비 자체, 그리고 이제 계절적인 수요 부분들로 인해서 뭐 천연가스 가격도 올라가고 원유도 올라가고 있는 상황들이고, 그 외적으로 뭐 석탄도 올라가고 있는 상황들인데, 이 부분들이 인플레를 만들어낼 수 있는 가장 큰 요인이 될 수 있다라는 우려감들인데, 일단은 뭐 기본적으로 장기 인플레 쪽으로 놓고 보게 되면 지금 고정이 돼 있는 상태고요. 그리고 계절적인 부분들이 좀 마무리가 되, 되게 되면 이러한 원자재 급등으로 인한 인플레에 대한 부분들은 좀 감소가 될 수 있다라는 시장의 좀 안도감들이 좀 반영이 되면서 미국 증시를 좀 끌어올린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. 그와 더불어서 신규 실업, 어, 신규 실업 수당 청구죠. 수당 청구 건수도 뭐 지금 감소가 되고 있는 상황들이기 때문에 나쁘지 않은 그런 이제 경기 지표들을 좀 만들어냈다. 그 다음에 이제 기대 인플레이션 부분들은 뭐 통화정책 기조가 좀 바꿀 정도는 아니긴 하지만 상승세로 좀 이어지고 있다라는 거고요. 음, 그리고 또 하나가 좀 볼 수 있는 부분들은 뭐 민주당의 재정 지출안 난항을 겪고 있다라는 거고, 지출안 규모에 대한 증세 관련 의견차가 여전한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은 한쪽, 그러니까 기업 실적만으로 주가가 좀 올라가는 부분들은 다소 조금 다음 주 또는 이제 기업 실적에 대한 내용들이 한풀 꺾여버리게 되면 또 언제든지 또 차익으로 전환될 수 있는 상황들이기 때문에 뭐 다우지수와 나스닥에 뭐 마냥 올라가는 흐름들은 어, 썩 반갑진 않다는 거. <laughs> 네, 말씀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중국 지수로 좀 보도록 할게요. 중국 지수로 좀 보도록 할 텐데, 일본 니케이를 볼 게 아니고 중국 지수로 봐야 될 것 같아요. 아시아 쪽을 보고요. 상해 종합주가 지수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거 필리핀이 잡히냐 왜? 잠깐만요. 이렇게 보죠. 상해 쪽을 좀 보셔야 될 것 같은데, 어, 상해도 우리나라 증시하고 거의 좀 유사한 것 같습니다. 어, 구월 달에 대한, 그러니까 구월 달 말서부터 진행되었던 이러한 이제 하락 부분들, 뭐 물론 이제 이러한 눌림목 구간에서 진행이 되면서 시장에서 지지가 나오면서 다시 한번 좀 올라가는 흐름들을 좀 보여주긴 했지만 반등에 대한 폭 자체가 그렇게 크지 않죠. 어, 그리고 이제 특히 중국 같은 경우는 또 헝다 이슈가 아직은 깨끗하게 클리어된 상황들이 아니기 때문에 음, 언제든지 약간은 이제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고, 뭐 뉴욕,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고, 중국도 마찬가지고, 뭐 기타 아시아 쪽에 포함되어 있는 지수 자체, 이머징 시장에 대한 지수 자체는 거의 다 좀 이러한 유사한 흐름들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, 일단은 중국 지수 같은 경우도 혼조 마감을 했습니다. 혼조 마감을 했고요.
음, 상해종합주가지수가 뭐 플러스 영 점 육 퍼센트 정도가 상승을 하긴 했지만 이렇다 할 뭐 강력한 상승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표현할 수 있는 단어가 그렇게 많이 떠오르지 않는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일단은 구월 경제지표가 지난달 대비해서, 어, 전월 대비해서 좀 둔화가 됐다라는 거. 대비 좀 둔화가 됐다라는 거. 그리고 지금 고정자산 투자라든지 산업생산 모두 예상치라든지 뭐 전월치를 지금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봉쇄됐던 지역들이 좀 주-, 어, 줄어들고 뭐 중추절 연휴, 국경절 연휴로 소비가 늘어나는 발표를 했지만 전력난이라든지 뭐 기타 여러 가지들로 인해서 상당 부분, 어, 좀 감소세로 좀 전환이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. 그다음에 이제 헝다그룹들 이슈는 계속 좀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일단은 뭐 구월 이십삼일 날 유예됐던 달러채 이자 팔천삼백오십만 달러를 좀 지불했다라는 거를 좀 발표를 하긴 했지만 시장에 안도랠리를 일으키기에는 아직까지 해결해야 될 이 헝다그룹에 대한 스토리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뭐 그렇게 크게 시장에는 영향을 좀 미치지 않았고요. 오히려 전력난이라든지 여러 가지 불확실성 이슈들을 뭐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겠지만 중국 지수도 그대로 그대로 반영을 하면서 투자 심리 자체가 좀 악화가 됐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지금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일단은 뭐 국내 지수도 뭐 앞서 말씀드렸던 뭐 상승을 할 수 있었던 이슈들도 분명히 있긴 하지만 오히려 지수를 끌어내릴 만한 또는 이제 지수를 더 이상 치고 올리지 못할 만한 이슈들이 더 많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. 해외 증시 같은 경우 특히 이제 다우지수, 나스닥, 뉴욕 증시 같은 경우는 뭐 별도의 이슈로 뭐 개별주 성격으로 움직이는 것 같아. 뭐 움직이는 거 보면은요, 그죠? 그다음에 이제 중국 같은 경우도 우리나라의 하락 요인들과 거의 유사하게 어, 눈치 보기 장세를 좀 보여줬던 부분들이 좀 있기 때문에 금주 같은 경우는 상당히 아시아 증시 쪽으로는 재미가 없었다. 그 다음에 뉴욕, 뭐 미국 주식을 거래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좀 재미있게 거래를 하셨을 수 있겠지만 국내 지수만을, 그러니까 국내 시장에 있는 종목들만을 거래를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좀 당일 당일의 주도주들을 좀 따라가지 못했다라고 하게 되면 상당히 좀 재미없었던, 참 피곤했었던, 그리고 뭐 별 소득은 없지만 긴장을 좀 바짝 하고 있으셔야 됐던 그런 시장. 그리고 물론 이제 뭐 개별적인 이슈들이라든지 뭐 당일 당일에 대한 주도주들을 잘 매매를 하셨던 분들 같은 경우는 뭐 그 어느 때보다도 좀 수월하게 또 매매를 하실 수 있는 뭐 종목별 장세가 좀 진행이 됐던 로테이션 장세. 이게 되게 피곤하거든요. 이게 엄청 피곤해요, 사실. 그러니까 항상 뭐 추세 매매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뭐 이런 이제 변동성들을 다 무시하고 가자라는 개념일 것 같은데, 어, 기존의 뭐 이차전지 같은 경우도 지금 차익 매물이 좀 나온 상황이고, 그리고 뭐 당일 당일에 종목을 매매를 하셨던 분들 같은 경우 뭐 하루 이틀 정도 가지 않는, 그러니까 이틀까지도 가지 않는 것 같아요. 종목에 대한 상승들이 당일째 상승으로 마무리가 되고 당일째 상승으로 마무리가 되고, 그리고 종목에 대한 그 위아래, 그쵸? 고가와 저가에 대한 변동성 자체가 상당히 좀 크게 나오는 상황들이기 때문에 참 매매를 하는데 스트레스를 좀 받는 그런 좀 시장이지 않았나라는 부분들이 좀 있습니다. 일단은 뭐 주요 상승하는, 네, 상승했던 어, 주요 종목군들을 좀 보게 되면 일단은 뭐 비트코인 관련주들을 빼놓고는 얘기를 할 수 없을 것 같아요. 뭐 우리기술투자라든지, 그 다음에 뭐 비덴트라든지, 그 다음에 이제 에이티원 인베스트라든지 뭐 이런 종목군들에 대한 변동성들이 상당히 좀 크게 나왔고, 뭐 한 주를 한 주를 네, 좀 볼 수 있었던, 좀 아우러렀었던 어, 그런 이제 종목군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. 그 다음에 또 하나 좀 볼 수 있는 부분들은 일단 뭐 K미디어, K미디어 관련된 종목군들이 상당히 좀 좋았던 것 같습니다. 뭐 제이콘텐트리 같은 경우 뭐 연일, 그러니까 다음 달에 개봉 예정이죠. 개봉이라고 하는 게 맞나요? 출시? 출시가 아니죠. 어, 개봉, 개봉, 출시, 등록? <laughs> 넷플릭스 뭐라고? 공개죠, 공개. 예, 공개. 어, 공개와 관련된 뭐 제이콘텐트리라든지, 뭐 지금 보시게 되면 뭐 대원미디어도 마찬가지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덱스터, 뭐 스튜디오 산타클로스 같은 경우도 뭐 마이네임이 어, 공개가 되고 나서 상당히 좀 좋은 성적들을 좀 만들어냈기 때문에 뭐 지난 한 주 같은 경우 뭐 수요일날, 아까 화요일이죠. 예, 화요일날 고가 만들어내주고 조정을 받긴 했지만 뭐 주간 상승률을 놓고 보게 되면 괜찮았다. 그 다음에 이제 위지윅 스튜디오, 그 다음에 이제 에이스토리, 지리산이겠죠. 예, 이쪽에 대한 기대감들, 그 다음에 씨제이 이엔엠, 그 다음 뭐 스튜디오 드래곤, 뭐 이런 종목군들이 K미디어 쪽으로 뭐 상당히 좀 좋은 흐름들을 좀 만들어내줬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그 다음에 또 상승을 했던 섹터들을 좀 보게 되면 게임주 쪽입니다. 뭐 어떻게 보면은 미디어하고 게임주 쪽이 요번 주 한 주를 뭐 가장 좀 화려하게 수놓았던 그런 섹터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요. 일단은 뭐 위메이드, 위메이드 맥스, 뭐 이제 발표한 예, 게임 신작에 대한 글로벌 흥행 소식들이 계속 지금 진행이 되면서 엄청난 상승을 좀 보여줬고요. 그 다음에 뭐 컴투스, 그 다음에 뭐 펄어비스, 그쵸? 네, 그 다음에 이제 카카오게임즈 같은 경우도 다시 한번 또 올라가는 모습들, 엔에이치엔도 마찬가지고요. 그 다음에 뭐 엠게임이라든지 이런 종목군들도 뭐 빠릿빠릿하게 또 움직여주는 그런 흐름들을 좀 보여줬기 때문에 게임주들은 일단은 전체적으로 좀 움직여주는, 전체적으로 상승, 상승을 하는 그런 흐름들을 좀 보여줬다. 그리고 신작 모멘텀이 있는 종목군들 위주로 좋은 흐름들을 좀 만들어주고 있었다라는 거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금요일날 같은 경우는 좀, 음, 또 새롭게 또 부각이 되는 종목이 좀 있었어요. 메타버스 관련주들.
뭐 미디어, 게임주, 메타버스, 어떻게 보면은 이게 어, 큰 광의 의미에서 뭔가 이제 미디어 쪽이라든지 아니면 영상 쪽이라든지 뭐 이런 쪽으로도 어, 큰 의미를 좀 둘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난주 같은, 그러니까 어, 금요일날 같은 경우는 이제 페이스북이 메타버스와 관련된 업무들을 시작을 했다라는 소식들이 좀 전해지면서 국내 메타버스 관련주들에 대한 뭐 투자 모멘텀, 투자 심리 자체, 투심 자체를 좀, 좀 일으켰던 내용들인 것 같습니다. 뭐 그에 따라서 지금 보시게 되면 맥스트 종목이 사이드로 기다가 한번 뛰는 그런 흐름들을 좀 보여줬고요. 그 다음에 지금 보시게 되면 칩셋 미디어도 마찬가지로 뛰는 모습들을 좀 보여줬고, 그 다음에 자이언트 스텝도 마찬가지로 십일 퍼센트 좋은 흐름들 보여줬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코세스 같은 경우도 십일 점 구칠 퍼센트까지 상승을 하는 그런 그림들을 좀 그려줬기 때문에 일단은 요렇게 어, 기본적인 개별적인 이슈들이 발생됐었던 그런 종목군들 위주로 해서 요번 주 한 주가 운영이 됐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좀 아쉬운 부분들은 이차전지단에 대한 차익 매물들이 좀 나왔어요. 뭐 물론 이제 금요일날 같은 경우는 또 올라가는 또 소폭 마무리가 돼주는 그런 종목군들도 좀 있긴 했었는데, 전체적으로 주간 흐름들로, 주간 흐름들로 좀 놓고 보게 되면 하락세가 좀 짙었던 그런 흐름들이었고, 뭐 지수의 영향을 좀 크게 미쳤었던, 예, 그런 흐름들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에코프로비엠, 에코프로, 마이렌에프 뭐 말할 것도 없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일진머티리얼즈도 마찬가지로 뭐 하락하는 흐름들, 천보도 뭐 양봉으로 마무리가 되긴 했지만 일단은 월화에 대한 하락 부분들, 그러니까 상승 부분들을 다 많이 출회를 시켜주는 그런 흐름들로 좀 마무리가 됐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뭐 켐트로스도 마찬가지겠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전고체에서 좀 뚜렷하게 상승을 했었던 한농화성 같은 경우도 하락을 했, 하락 마감하는 모습들, 그 다음에 동화기업도 마찬가지로 하락하는 그런 흐름들을 좀 보여줬습니다. 어, 그러니까 전기차 관련해서 이차전지 배터리 관련된 종목군들은 좀 재미가 없었던 반면에 오히려 배터리 셀 기업들 같은 경우는 괜찮았던 것 같아요. 뭐 삼성 에스디아이, 뭐 삼성 에스디아이라든지 뭐 엘지화학이라든지 그다음에 이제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라든지 뭐 이런 종목군들은 뭐 그런 대로 좀 선방을 해주는 그런 모습들로 좀 마무리가 됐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어, 이차전지 분야를 빼고 전기차라는 하나의 큰 의미로 놓고 봤었을 때 테슬라가 지금 신고가를 계속 갱신을 해내주고 있는 상황이잖아요. 뭐 그러다 보니까 테슬라와 관련된 종목군들은 변동성이 좀 나왔던 것 같아요. 뭐 아모그린텍 같은 경우 빠르게 변동성을 좀 보여줬던 그런 부분들이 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번 주 한 주에 가장 좀 특이하게 좀 볼만했었던 내용들, 그리고 시장에 좀 영향을 미칠 만한 내용들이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. 그래서 이번 주 한 주 뭐 전반적으로 놓고 보게, 놓고 보게 되면 뭐 소회를 말씀 좀 드리게 되면, 어, 상당히 좀 피곤했다. 예, 종목들 따라다니느라 상당히 좀 피곤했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뭐 이럴 때일수록 좀 쫓아가는 매매들보다는 이, 음, 당일, 당일에 이제 발생된 이슈들이 어, 연속성을 가지고 뭐 오늘뿐만 아니고 내일, 뭐 내일 모레까지 이어질 수 있는지 여부에 대한 뭐 타진을 한 이후에 좀 종목을 좀 들어가셔야 되는 게 아닌가 라는 생각이 좀 들고, 그리고 너무 빨리 올라가는 종목군들의 뭐 마음이 급해서 딱 올라타고 탑승을 해버리게 되면 이게 윗꼬리 변동성이 상당히 좀 많거든요. 윗꼬리 변동성이 상당히 좀 많기 때문에 이게 소위 얘기되면 이제 털리, 뭐 털리는 종목이 될 수도 있고, 아니면은 시세가 분출이 되고 이제 마무리되는 종목인 경우들도 상당히 좀 많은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종목군들에 대해서는 좀 주의를 하시면서 좀 매매를 하셔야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좀 들고, 다음 주도 마찬가지로 이러한 시장 분위기에서 그렇게 크게 어, 벗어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 예, 다음 주. 예, 다음 주는 그렇게 크게 벗어나지 않을 것 같아요. 물론 이제 하방 압력에 대한 부분들은 어, 금주가 이제 value에 대한 매력으로 움직인 거잖아요. 그래서 value에 대한 저평가 구간 가격대까지 지금 내려온 상황이기 때문에 하방 압력은 그렇게 크진 않을 것 같습니다. 제한적인 하방 압력 부분에 대한 부분은, 부분은 뭐 제한적이지 않을까. 제한적인 상황으로 예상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다음에 다만 이제 신규 모멘텀 자체가 좀 부재한 상황이기 때문에 또 상단으로 또 올라가기에도 그렇죠. 네, 보시게 되면 이렇게 이제 상단으로 이십일선에 대한 지지가 확인이 되고 이제 육십일선이겠죠. 한 삼천백 포인트 정도? 네, 이 정도로 좀 튀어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들이 과연 있을까? 과연 있을까? 라는 부분일 것 같아요. 네. 그거에 대한 부분들은 다음 주 주간에 나오는 흐름들을 좀 보면서 좀 대처를 좀 해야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좀 들고 있습니다. 음, 증시 레벨에 대한 변화보다는, 그러니까 지수에 대한 흐름들, 그러니까 요번 주하고 똑같은 것 같아요. 네. 지수 흐름에 대한 뭐 상승보다는, 상승보다는 뭐 종목별, 섹터별, 어, 업종 순환매, 네. 업종 순환매에 대해서 좀 주목해야 할 한 주가 아닌가, 한 주일 것으로 예상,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좀 잘 보시면서 대응을 한번 해보자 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 일단은 뭐 주간 리뷰, 그 다음에 이제 짧게나마 어, 다음 주 한 주에 대한 뭐 코멘트를 말씀드렸는데, 뭐 이러한 부분들 좀 참고를 해주셔서 다음 주 한 주를 좀 준비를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오늘 말씀드렸던 내용들 어, 참고가 많이 되었으면 좋겠네요. 그리고 오늘은 여기까지 마무리를 하고요. 다음에는 더 좋은 컨텐츠를 가지고 예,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오늘 수고 많이 하셨고요.
어, 다음 주 주말 편히 쉬시고 다음 주 한 주도 화이팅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